고부상 기덕이는 해가 저물어 하룻밤 묵을 집을 찾고 있었다.
계시오. 누구 안 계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하룻밤 신세 질 수 있겠소. 해가 저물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소.
암요. 홀로 사는 여인네오나. 방이 두 개라 문제 없습니다.
왜 내가 출연하니까 방이 두 개요? 맨날 하나더만.
네? 무슨 소리요?
아, 아니요. 고맙소.
들어오시지요.
기덕은 여인을 따라 방으로 들어가는데 저녁까지 얻어먹은 기덕은 마음씨 후한 과부에게 마음이 끌리는데
어쩌다 저런 참한 여인네가 홀로 살고 있는 건지. 내 살짝만 마음이 있다 온지를 주면 오늘 그냥 지지고 볶고 아주 내 여자로 만들 텐데.
그때 여인이 말을 거는데
들어가도 됩니까?
들어오시오.
방은 괜찮으시요. 누추하지만 하룻밤 주무시기에는 무리 없을게요.
나야 이슬 안 맞는 게 어디요. 감사하오.
다름이 아니라 홀로 주무시는 게 허전하지 않으십니까?
옳다구나. 올게 왔구나. 허허, 뭐 조금 쓸쓸하긴 하오. 정 그대가 원한다면.
잘 됐어. 그럼 자리 하나 더 만들어도 되겠어.
뭐 그럴 필요 있어. 한 입을 덮으면 되지.
들어오시오.
그때 한 노인이 들어오는데
고맙네. 아낙네 아니면 큰일 날 뻔했소.
괜찮으시다 하니 함께 주무시지요.
아, 홀로 자는 게 별로 안 허전할 것 같은데.
어허? 가만히 있으시게. 서로 딱한 처지끼리 돕고 돕는 거지.
한 사내가 어느 날 자신의 소중이를 보고 깜짝 놀라 의원을 찾았다.
의원님, 제가 아침에 일어나 깜짝 놀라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래, 무슨 일이신가?
그게 말입니다. 거참, 제 입으로 말하기가.
말해보시게. 병이란 게 창피한 게 아니네.
네, 의원님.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 소중이가 빨간 게 아니겠습니까? 혹시 무슨 문제라도 생긴 게 아닐까요?
그래, 한번 까보시게.
그렇게 사내는 바지 저고리를 푸는데
오호, 튼실하구만. 이만 됐네. 거 깨끗한 물로 잘 씻고 한숨 푹 자고 일어나시게.
정말입니까? 별일 아닙니까?
그래. 별거 아니니 신경 쓰지 마시게. 한 약만 주고 가시게.
감사합니다, 의원님. 그렇게 사내는 자리를 뜨고 이어서 개똥이가 들어오는데
의원님, 제가 아침에 일어나 깜짝 놀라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본 겐가?
네?
아니네. 말해 보시게.
네, 의원님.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 소중이가 파란 게 아니겠습니까? 혹시 무슨 문제라도 생긴 게 아닐까요?
그래, 한번 까보시게.
개똥이는 바지 저고리를 푸는데
자네도 튼실하구만. 이만 됐네. 열량 준비하고 밖에서 기다리시게.
아니, 의원님, 아까 사내는 한 양인데 저는 열량입니까?
그게 말이야.
제가 호구로 보이십니까?
아하, 그 친구는 여인네 연지가 묻어 빨간 것이고 자네는 혈관이 터져서 파란 것이니까 바로 수술해야 돼.
대길이와 언년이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다. 성년이 되고 눈치 보지 않고 만남을 이어갔는데
언년아 이리 와봐. 뽀뽀 한번 하자.
아잉, 부끄럽게 왜 그래. 누가 보면 어쩌려고.
보면 어때? 내 여자한테 내가 뽀뽀한다는데.
그래도 조심해야지. 어, 오늘 물레방아 가는 거야?
아, 요즘 양반놈들이 아래 것들하고 몰래 만나서 물레방아가 만석이야. 괜히 마주쳤다고 멍석말이 당해. 이리 와봐. 빵댕이 토실토실 애기 잘 낳겠네. 우리 언년이.
뭐래? 누가 너랑 결혼한다 했니?
그때 한 노인이 나타나는데
이런 쥐똥만 한 것들이 대낮부터 뭐하고 있는 짓이여? 세상 말세네 말세야.
어르신, 저희도 이제 성인입니다. 어린애 아니라고요.
아하, 말대꾸까지 해. 삼강오륜 무너졌냐?
죄송합니다, 어르신.
정 못 참겠으면 남들 안 보이게 해야지. 어디 방에 들어가서 그러던가. 기분이 안 됐네.
네, 알겠습니다. 주의하겠습니다.
그래, 알아들은 걸로 알겠다.
그렇게 노인은 자리를 뜬다.
어르신 말이 맞는 것 같아. 우리 어디 가서 잠깐 쉴까?
그렇게 두 사람은 길을 걷다 주막 앞에 서는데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자.
좋아, 대길아. 나 행복하게 해줄 거야?
나만 믿어. 오늘 새 기술 연습했으니까 보여줄게.
으이그, 짐승.
그때 누군가가 나타나는데
아이고, 손님 어서 오세요. 쉬었다 가는데 한냥, 자고 가는데 세냥입니다.
아니, 그쪽은 아까 어르신?
아이고, 제가 왜 어르신입니까? 손님은 왕이니까 그쪽이 왕이시지요.
강세는 자신이 모시는 마님을 사모했다. 대감마님과 사별하고 홀로 사는 그녀에게 연민을 느끼는데
오늘따라 외롭구나. 서방 잃고 독수공방한 지 벌써 10년. 홀로 늙을 운명인가.
우리 마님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곱내고 와. 내가 상놈인 게 한이구나. 우리 마님이 행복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텐데.
저번에 왔던 나그네는 또 온다더니 안 오네. 마른 장작이 잘 탄다고 끝내줬는데.
뭐요? 우리 마님이 정조를 지키지 않았다고. 설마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외로워서 술이나 마셔야겠다.
그녀는 막걸리 한 병을 순식간에 조져버리는데
마님 술 조금만 드셔요. 강세 속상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홀로 잠에 들고 있는 그녀의 방에 강세는 몰래 들어가는데
마님 술 많이 드셨나 보네. 마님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었구만요. 아따 도저히 못 참겠어. 이러다가 상사병으로 죽나 절에 죽나 나도 모르겠다.
그렇게 강세는 그녀를 품어버리는데 그런데 잠시 후
어머, 이게 무슨 짓이냐?
죄송합니다 마님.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눈이 돌아 그만. 마당에 가서 해 뜰 때까지 대가리 박고 있겠습니다.
이놈? 지금 그렇게 한다면 가만두지 않겠다.
죄송합니다, 마님.
본디 몰래 넣는 죄는 크다만 빼는 죄는 더 크단다. 날 새도록 부탁한다, 강세야.
마님, 사랑합니다.
그날 이후 강세는 마님의 사랑을 독차지했고 매일 고기 반찬에 호강했다고 한다.